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기범입니다. 오늘의 한자 2월 1일자입니다. 1번 단준 메이카에나 강가에 갔다. 단준 메이가이 단순 명쾌 강가에 갔다. 사고방식 단순 명쾌한 사고방식. 다음 戦争の脅威にさらされる。戦争 전쟁,脅威 위협, 기본형은 살았습니다. 햇볕에 쬐다, 비바람을 맞히다, 바래다, 여러 사람의 눈에 띄게 하다, 위험한 상태에 두다. 이거를 수동 형태로 쓰인 거예요. 전쟁의 위협에 놓여지다 혹은 노출되다. 다음 広く一般に公開する。広く 널리 넓게, 一般 일반, 公開 공개, 널리 일반에게 공개하다. 다음 一人前を目指し腕を磨く。一人前 1인분 혹은 한 사람 뭐 혹은 어른과 같은 자격이나 능력을 인정받음, 제구실을 할 수 있게 됨. 目指し 목표로 삼는 것 혹은 겨냥, 腕を磨く 솜씨를 연마하다. 제구실을 목표로 실력을 연마하다. 다음 民主主義は政治の基本だ。民主主義 민주주의, 政治 정치, 기본 기본. 민주주의는 정치의 기본이다. 다음 攻撃の格好の標的になる。攻撃 공격, 格好 모습, 꼴, 알맞음, 標的 표적, 공격에 알맞은 표적이 되다. 다음 この状況では総辞職は必至だ。状況 상황, 総辞職 총사직 혹은 총사퇴, 必至 필사, 죽기를 각오함, 전력을 다함. 이 상황에서는 총사직 혹은 총사퇴는 필사적이다.
다음 8번입니다. まだ疑う余地がある. 疑う 의심하다, 혐의를 두다. 여지, 여지. 아직 의심할 여지가 있다. 다음, 正義感の強い若者。正義感, 정의감. 強い, 강하다, 힘이 세다, 능력이나 실력이 좋다. 若者, 젊은이. 정의감이 강한 젊은이. 다음, 隣の国と同盟を結ぶ. 隣, 이웃, 옆, 이웃집. 国, 나라. 同盟, 동맹. 結ぶ, 잇다, 매다, 묶다, 맺다. 이웃 나라와 동맹을 맺다. 다음, 強硬な態度を取る. 強硬, 강경. 態度を取る, 태도를 취하다. 강경한 태도를 취하다. 다음, 自由な活動が抑圧される。自由, 자유. 活動, 활동. 抑圧, 억압. 자유로운 활동이 억압되다. 다음, 反乱を企てる。反乱, 반란. 企てる, 기도하다, 계획하다. 반란을 기도하다. 다음, 施設の査察が行われる。施設, 시설. 査察, 사찰. 行われる, 행하여지다, 실시되다, 널리 쓰이다. 시설의 사찰이 진행되다. 다음 15번입니다. 威嚇射撃で様子を見る。
威嚇射撃, 위협 사격. 様子, 모양, 상태, 상황, 모습. 위협 사격으로 상황을 보다. 다음, 悪の組織を根絶やしにする. 悪, 악, 組織, 조직, 根絶やし, 근절, 뿌리채 뽑은, 악의 조직을 근절하다. 다음, その教えを信奉する. 教え, 가르침, 교육, 교훈, 신보, 신봉, 그 가르침을 신봉하다. 다음, 今年の活動の総括を行う。今年, 올해, 活動, 활동, 総括, 총괄, 行う, 하다, 행하다, 올해 활동의 총괄을 실시하다. 다음, 不祥事の責任者を更迭する。不祥事, 불상사, 責任者, 책임자, 更迭, 경질, 불상사의 책임자를 경질하다. 다음, 政権奪取をめぐる攻防。政権 정권, 奪取 탈취, めぐる 돌다, 순환하다, 여기저기 들르다, 돌아다니다, 둘러싸다, 에워싸다. 攻防 공방, 정권 탈취를 둘러싼 공방. 이상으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